윤석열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언론이 이 발언을 캐치해서 보도를 하고 야당이 문제를 키웠기 때문에 논란이 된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 잘못이 없다. 사과할 필요도 없다. 더군다나 바이든이 아니고 날리면이고 이 새끼들이라고 표현했던 것은 미국 의회가 아니고 한국 야당이며 이마저도 나중에는 새끼들이라는 말 자체가 없다고 김은혜 대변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참으로 황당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김성회 씨가 이에 대해서 썰전에서 얘기했는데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단 김은혜 수석의 주장의 핵심은 뭐냐면요. 엠비씨가 자막을 넣어서 틀었다.
음.
그러니까 언론들이 보도를 하면서 사람들의 의식을 틀었다라는 지점 하나. 그것을 가지고 민주당이 정치 공세를 펼쳤다. 그렇게 해서 국제적인 망신을 만들었다. 국제적인 외교적인 결례를 만드는 것이 민주당과 언론이다라는 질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들렸는지는 사실 나중 문제고요. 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사건이 불거지던 아주 초반으로 가면 저희들 같은 경우 이제 아무래도 좀 가까이 기자들하고 있다 보니까 이 관련된 얘기를 먼저 들었거든요.
예.
그때 이 사건 관련돼서 언론사 반장들에게 자기들끼리 내린 공지에서 뭐라 그러냐면 포럼 행사장 당시 대통령 발언 싱크에 대해 대통령실에서 간곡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반장님들께서도 그 이유를 이미 아시고 예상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면서 뭐 이렇게 취지가 뭐 공직석상 아니고 이런 설명을 하는데 이때 이미 알았으면, 그러니까 이때 듣는 사람이 날리면이랑 바이든으로 나뉘어 있었으면 똑바로 듣고 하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설명하면 되는 건데 이미 모든 언론인들과 대통령실을 포함해서 바이든으로 일치단결해서 들어서 야 이건 문제가 있지만 좀 외교 문제가 되니까 좀, 예, 좀 빼고 갑시다라는 얘기를 본인들이 한 거잖아요.
예. 빼달라.
그때는 같이 판단해 놓고 그렇게 해서 나가고 난 다음에 열 몇 시간 있다가 궁여지책으로 만든 다음에 이 책임을 언론과 민주당에게 돌리는 대통령실의 모습. 그러니까 이걸 뭐 그럼 물어보면 당연히 저기 여당 지지하신 분들은 날리면으로 들릴 것이고 야당 지지하신 분들은 바이든으로 들릴 것이고 뭐 이런 편견들이 존재할 텐데 참 그게 뭐가 중요한가 싶어요. 이미 처음 들을 땐 다 바이든으로 들었는데.
예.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스피드를 삼십오 퍼센트 죽여서 느리게 한번 만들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볼륨 높이는 백오십 퍼센트 높였고 빠르기는 삼십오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판단하시기에 좀 더 편하실 것입니다. 다른 부분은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새끼들이라는 말이 초반에 나오는지, 그리고 바이든 비읍 발음이 나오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듣기에는 이 새끼들이라는 말이 정확하게 들리고 뒤에 바이든이라고 하는 비읍으로 시작되는 발음이 분명하게 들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인 안 해주고 쪽팔려서.
느리게 재생시키니까 정상적인 속도보다 훨씬 선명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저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계속 속도를 오 퍼센트씩을 낮춰서 해보니까 육십오 퍼센트로 속도를 낮췄을 때 가장 선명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이것을 확인했으면 하고 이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이 가장 잘못하는 것이 있죠. 그것이 과연 뭘까요? 윤석열이 외교에서 가장 잘못하는 것은 외교의 원칙을 깡그리 무시하고 독불장군처럼 내가 결정하면 모든 나라가 따라야 되는 것처럼 그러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반발한 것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바이든이 노골적으로 윤석열을 홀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양국에서 명확하게 의제가 조율되거나 만남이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 대통령실에서는 계속해서 확정된 것으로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거의 무릎 꿇고 빌다시피 하면서 사십팔 초 동안의 그런 만남을 가져야 되는 일본 총리가 볼일을 보고 있는 곳에 쫓아가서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는 사진 한 장 찍기 위해서 그런 외교를 해야 하는 이런 참담한 상황을 다른 곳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실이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황당한 이런 외교 전략을 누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국제 외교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니까 고작 생각해낸다는 것이 북한에서 발사할 것이다.
발사 탄도미사일인 에스엘비엠 발사를 준비하는 동향이 우리 군에 포착됐습니다. 이 사실은 이례적으로 대통령실 발표를 통해 가장 먼저 알려졌는데요.
군사 상황인데 국방부가 아니라 대통령실이 또 나섰죠. 언제나 문제의 시작이 대통령실에서 시작됩니다. 아마 정권 내내 이 대통령실에서 일으키는 문제는 해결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귀국하는 공군 일 호기 안에서 안보 상황 점검 회의를 주재했고 국방장관은 북한이 핵도발을 할 경우 압도적으로 대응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민간 위성업체가 촬영한 북한 함경남도 신포조선소.
선박 진수형 부두에 바지선 등 선박 여섯 대가 보입니다. 잠수함을 바다로 끌고 가는 데 필요한 철로와 예인 시설도 목격됐습니다. 이 사진을 근거로 삼팔노스는 북한이 새 잠수함 진수 준비에 나섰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삼팔노스는 이 사진을 근거로 북한이 어떤 잠수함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수할 준비를 마친 것 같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게 다예요. 거기에다가 우리 대통령실이 살을 붙여서 에스엘비엠을 발사하려고 한다, 그런 정황이 우리 군에 포착되었다. 아니, 잠수함이 바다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에스엘비엠이 발사하는 동향을 우리 군이 포착할 수가 있고, 우리 대통령실에서 부랴부랴 발표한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발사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주한미군이나 미 태평양 사령부에서는 일절 언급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북한 위협을 키워서 현재 막말 파문 외교 참사를 덮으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강하게 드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 한심스럽게 바라보는 것은 홍준표나 여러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답답하고 화도 나고 그래서 홧김에 나온 말이다, 참 미안하게 생각한다, 어, 이렇게 사과 한마디면 사실 끝날 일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실 대변인이 나서서 일을 키우고 여당을 합세시켜서 모든 화살을 야당 탓, 언론 탓을 하고 있단 말이죠. 결국에는 그 방송을 들은 모든 국민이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서 귀국하는 비행기를 타기 전에 고작 생각해낸 것이 삼팔노스가 이십일일 날 사진을 공개했다는 말이죠. 오늘이 이십사일입니다. 삼 일 동안은 내내 멀쩡하다가 갑자기 국방부 장관이 미군 사령관을 찾아가서 이런 얼토당치도 않은 북풍몰이를 시전하고 있다는 얘기죠. 대량 응진 보복을 언급할 만큼 그렇게 다급한 일이면 이십일일 날 삼팔노스가 사진을 공개하면서 북한 잠수함이 진수식을 곧 할 것 같다 라고 발표를 했을 때 대응을 했어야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지금 북한 잠수함이 바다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제 바다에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잠수함도 없는 망망대해에 무슨 근거로 북한이 발사하려고 하는 동향이다 라고 하는 것인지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이런 상황을 우리 국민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이나 미 태평양 사령부 또 미국 본토에서 대한민국을 얼마나 우습게 보겠습니까? 아, 정말 가슴이 답답해지고 참담해집니다.